에드워드 맥켄드리 바운즈. 천국은 너무 바빠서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거나 대중의 부름에 응답할 수 없습니다, 기도는 모든 빗장을 부수고 모든 사슬을 풀고 모든 감옥을 열고 하나님의 성도들이 갇혀있던 모든 곤경을 넓힙니다, 하나님을 위해 강력한 결과를 얻는 설교자들은 감히 사람들에게 간구하기 전에 하나님께 간구하는 일에서 승리한 사람들입니다, 설교자의 가장 예리하고 강력한 설교는 자기 자신에게 해야 합니다, 그의 가장 어렵고 섬세하고 수고스럽고 철저한 일은 자기 자신에게 있어야 한다, 오늘의 빵은 빵으로 충분합니다, 거룩한 생활은 기도를 위한 필수적인 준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신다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분은 부재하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기도는 모든 소명 중에서 가장 높은 지성, 가장 심오한 지혜, 가장 생명력 있고 가장 즐겁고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강력한 것입니다.